야, 저 새끼 뭐냐 저거, 어?
아, 형 이거 다른 고참들이 보면 형 혼난다.
아, 나 이 새끼 돌 맞았나, 이 새끼 형한테, 씨. 어? 혼날래?
야, 그래도 우리 형인데 그 새끼라 좀 그렇다.
아니, 후임한테 그 새끼라고도 못합니까?
아, 형 배고프다. 먹을 것 좀 사와라.
아, 형 이등병이 여기서 뭐 먹으면 진짜 혼나.
아이, 멍청아, 네가 사왔다 하면 되지. 에이. 어? 야, 너 저녁 가면 형 앞으로 어떡하냐.
아, 형 내가 얘기 다 해놨으니까 형 지 혼자만 하면 돼.
그래?
응.
야, 신병.
이병 정대호.
아유, 요즘 것들 빠져가지고 목소리 봐라, 이 새끼 이거.
이병 정대호!
그래, 이 새끼야, 똑바로 하란 말이야.
예, 알겠습니다.
잠깐만, 이 새끼 이거 누구 닮은 것 같은데 이거? 어? 잠깐만, 이름이 정대호? 오씨, 이 새끼 이거. 야, 우리 왕고 정대철 병장하고 너 졸라 닮았다. 이름도 비슷하고.
대철이 말씀이십니까?
아씨, 대철이?
예.
이등병 새끼가 지금 왕고한테 대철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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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, 아니, 그게 아니라, 대철이가 제 동생입니다.
대철이? 어? 동생이라고?
대철이가 제 친동생입니다.
아이고, 마, 정대철이! 정대철이!
예.
니 임마 여기서 왜, 왜 자고 있어?
아, 저 말년이지 않습니까? 아유,
야, 임마, 말년이고 뭐고, 임마, 그 지금 내무반에 신병 들어왔어.
신병 저랑 관계 없습니다. 아유,
야, 신병이 임마 너그 친형이야, 친형.
제 친형이요?
그래, 임마, 정대훈가 무엇인가 그 너 친형이야.
어떻게 들어왔지?
아, 이 새끼야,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, 임마. 동생이 있는 부대 형이 어떻게 들어와, 이 새끼야.
아니, 그게 그 훈련병 때 제가 실은 관심병사였습니다. 근데 소장님한테 제 동생 있는 부대에 가고 싶다고 계속 부탁드렸더니 여기로 전출을 받았습니다.
야, 어쨌든 너 동생 믿고 까불면 뒤진다.
예.
어?
예, 알겠습니다.
대답 똑바로 안 해, 이 새끼야?
예, 알겠습니다.
얼른 빨리 내무실 가봐.
알겠습니다. 어.
아유, 씨. 아유.
야야야야, 김대범! 야! 김대범!
상병 김대범.
신병을 왜 이렇게 갈고 그러냐?
아, 정대병님, 아, 왜 이러십니까? 아, 군기를 잡아야 될 거 아닙니까?
야, 이런 거 너가 하는 거 다 부조리야, 어?
아, 정대병님, 아니, 뭐 형이라고 감싸는 겁니까, 지금?
그게 아니라 부조리 없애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.
아, 뭔 소리를 없습니까, 갑자기. 아, 진짜.
야, 정대호.
어, 대철아.
어, 대철아? 이게 미쳤나, 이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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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! 야, 야! 우리 세 명 있을 때 그러지 좀 말자. 됐고, 야, 정대호.
정, 정대호!
따라와.
예, 알겠습니다. 예,
어?
알겠습니다.
아이씨. 아, 진짜.
아, 나 진짜. 야, 저 새끼 뭐냐 저거, 어?
성격이 좀 원래 좀 그래. 아유.
아유, 저런 새끼 저 사회에서 만났으면 그냥 진짜. 아유, 씨.
아, 그러게 형은 내가 동반했다니까 왜 혼자 따라왔어 늦게.
여자친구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. 군대 가지 말라 해가지고, 씨. 아, 몰라. 어쨌든 나 좀 군생활 편하게 할 수 있게 네가 좀 잘 좀 신경 좀 써줘 임마.
알았어. 형도 눈치껏 좀 행동하고 그래. 군대니까 알겠지?
이 자식 형한테 뭐 어디 뭘 새끼가 씨. 혼날라고 씨. 아이씨.
아, 왜 부르셨습니까? 아,
야, 저기 우리 형 좀 잘 부탁한다. 아.
아, 뭘 잘 부탁하고 말고가 어디 있습니까? 이거 군대 아닙니까? 아,
야, 늦게 들어왔으니까 좀 힘든 건도 많을 거 아니야. 좀 잘 봐줘.
아, 계급대로 하면 되지 뭐 잘 봐주고 이런 게 없습니까? 아,
야, 너도 내가 머리 기르고 이런 거 봐주는 거 아니야. 좀 잘 봐줘.
아, 전에 형님 이거는 제가 훈련하다 여기 다쳐가지고 간부들도 기르라고 허락해준 거 아닙니까? 여기 다쳤지 않습니까 여기?
잘 부탁한다 진짜. 아,
아, 너무하십니다 진짜. 아, 에프엠대로 하겠습니다. 아.
아, 너무 힘들다. 어?
아 형, 형도 좀 해.
야, 지금까지 했잖아 임마 씨.
아, 형 이거 다른 고참들이 보면 형 혼난다.
아, 나 이 새끼 돌 맞았나 이 새끼 형한테 씨. 어? 혼날래? 아, 형 배고프다. 먹을 것 좀 사라.
아, 형 이등병이 여기서 뭐 먹으면 진짜 혼나.
아이 멍청아, 네가 사왔다 하면 되지. 아이씨.
알았어. 돈 줘, 돈. 갔다 올게.
야, 병장이 너 돈 많잖아. 어? 좀 사와.
알았어.
빨리 좀 갔다 와. 이씨.
사왔어, 먹어.
어. 아, 진짜 더워 죽겠네. 막 짜파게티랑 비비면 사오지 마. 국물 나면 사면 어떡하냐. 또 죽으라는 거야 뭐야 형.
아, 형 미안해. 군대잖아. 먹고 나 저기 횡령만 갔다 와야 되니까 먹고 있어.
아유, 이 새끼 센스가 있어 옛날부터. 씨. 아유, 씨. 아, 뜨거워.
야, 야, 이등병 새끼가 이런 거 처먹게 돼 있나 지금?
아, 이거 제철이가, 아, 그 정대철 병장이 좋습니다.
참, 군대 완전 개판이구만. 동생이라고 지금 이거 무슨 왕 대접하는 거야?
아,
아, 나 진짜 어이가 없었고. 야, 새끼야, 다 처먹고 맛있게 처먹어. 다 처먹고 십구 시까지 너 화장실로 와라. 어? 다 처먹어. 빨리 처먹어 이 새끼야. 처먹어. 아유 씨. 보기만 해봐야 돼, 이 새끼들 씨.
대범아.
어? 상병인데, 아니, 정대철 병장님 웬일이십니까?
아이, 네가 우리 형 십구 시까지 화장실 오라고 했다면서.
아, 근데 정대철 병장님 왜 대신 오십니까?
야, 그 내가 먹으라고 해서 너무 혼내지 마. 아, 내가 혼날게.
아니, 고참을 어떻게 혼냅니까? 아니, 뭡니까 이게? 아, 자꾸 형이라고 이렇게 감싸면, 아니, 정대욱 새끼 계속 빠집니다.
아, 그래도 우리 형인데 그 새끼라 좀 그렇다.
아니, 후임한테 그 새끼라고도 못합니까?
아.
아유, 진짜. 에휴.
너 오늘 근무 없지?
응, 왜?
아, 대신 근무 좀 서줘.
아, 형! 근무는 형이 서야지 뭔 소리 하는 거야.
아, 나 오전에 훈련해서 피곤해. 좀 근무 좀 서줘.
알았어.
아, 그럼 잔다. 어?
아이씨. 야, 이 새끼야. 야, 야, 야. 너 이 새끼 어제 왜 근무 안 나왔어?
아, 저 어제 몸이 안 좋아서 정대철 병장이 대신 근무 서준 겁니다.
이 새끼가 장난하나? 몸이 안 좋다는 새끼가, 이 새끼야. 새벽에 화장실에서 라면 처먹다 걸리냐? 어? 장난해, 이 새끼야?
아, 그게 그 몸속에 있는 그 단백질 성분이 그 밀가루에 좀 포함돼 있어가지고 그걸 좀
이게 뭔 개소리야, 이 새끼가.
야, 정대호!
어?
이병 정대호!
뭐야?
저, 그 정대철 병장이 불러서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.
하! 와, 씨, 완전 개판이네, 이거. 와, 두고 보자, 저 새끼 저거, 진짜.
아따, 다 집밥 했냐? 예?
예, 그렇습니다. 예.
아니, 주말에 잘 쉬고 있는데 미안한데 운동장에 그 잡초 보이지?
아,
이것 좀 다 뽑아야 쓰겠다.
아, 주말에 꼭 해야 됩니까?
아따, 이거 씨. 연대장님 시켜고 나도 어쩔 수가 없어야. 어?
아,
후딱 뽑고는 쉬자잉.
아, 알겠습니다.
예.
아, 주말에 이게 뭐야, 이씨. 쉬지도 못하고, 이 진짜. 아, 맨날 이런 거 시켜. 작업하러 군대 왔나, 이씨. 나를 지키러 왔지. 아, 짜증나, 진짜. 아, 정일병님.
어?
아, 막내 그 새끼 어디 갔습니까, 지금?
아, 그 대호 형 군생활 너무 힘들어가지고 내가 외박 나갔더라 했어.
아, 외박에도 순서가 있지. 뭐 하는 겁니까, 지금?
아, 그래, 나이가 나이지라 좀 한번 봐줘.
아, 진짜, 씨. 아,
저 정대철 병장님,
어?
저 이거 빨아야 되는데 도와주십시오.
아, 형 세탁기 못 쓰지? 알았어.
와, 씨. 대놓고 시키네. 막내가 아니고 무슨 조선시대 왕이야, 왕. 와, 이 군대 개판으로 돌아가는구만, 이거. 와, 진짜. 아, 정대철 병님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. 와, 아, 행복한님하고 뭐 대대장님 인사 다 드렸습니까?
다 드렸어.
아, 진짜 축하드립니다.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.
그만 고마웠어, 진짜로.
<laughs> 예, 아닙니다. <laughs>
아, 그리고 남아있는 동안 우리 형 좀 잘 부탁해.
아, 그거는 걱정하지 마십시오. 제가 정대호 이병 아주 따뜻하게 잘 보살피겠습니다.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전역하십시오.
역시 너밖에 없다.
예.
그나 믿고 간다.
<laughs> 예, 충성!
충성! 고마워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야, 대철아! 야, 대철아!
어, 형, 형.
야, 대철아! 야, 너 저녁 가면 형 앞으로 어떡하냐?
어? 아, 형 내가 얘기 다 해놨으니까 형 지금처럼 하면 돼.
어. 그래?
응.
그 앞으로 그냥 너가 시켰다고 한다.
그래, 그래.
어?
응.
아이씨, 먼저 잘 나가 있어. 어? 가, 이 새끼야.
형 파이팅이야.
화이팅!
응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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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일과 시간에 누가 이렇게 농땡이 피는 거 그랬어, 이 새끼야. 어? 뭐해?
오늘 정대철 병장이 쉬라고 했습니다.
야, 임마, 정대철이가 임마 오늘 전역했어, 이 새끼야. 전역했어. 이제 아저씨야. 어? 앞으로 나랑 군생활 한번 좀 잘 좀 해보자. 어? 야, 이 새끼야, 빨리 안 뽑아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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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뽑고, 뽑고 있습니다.
빨리 뽑아, 이 새끼야. 손이 보인다.
예, 예, 알겠습니다.
아, 이 새끼 진짜, 씨.
아, 저, 김대호 상매님, 저, 배고픈데, 저, 뭐 좀 먹고 하면 안 되겠습니까?
아, 배고프시다. 아, 그래. 아유, 우리 정대철 병장 없으니까 내가 사다 드려야겠네. 어, 너 먹는 거 좋아하지?
감사합니다.
그래, 나 사다 줄게. 하고 있어. 어, 하고 있어.
예, 예, 알겠습니다.
금방 갔다 올게.
감사, 감사합니다. 예.
응. 아, 배고프다 그랬지?
야, 아, 어, 어, 아, 아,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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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자, 다 처먹어. 하나라도 남기면 뒤진다.
예.
아, 자, 빨리 처먹어.
야, 알겠습니다.
빨리 처먹으라고, 이 새끼야. 빨리, 이 새끼야. 처먹으라고!
어, 야, 알겠습니다. 아, 아.
아, 저
이병 정대호.
오늘 암구어 뭐야?
그, 그, 아, 저, 아, 아,
새끼 빠져가지고, 아유, 이 새끼 미쳐가지고, 아유, 진짜 너는 하여튼 뒤졌어, 너는.
아, 저, 근데 저, 김대흠 상배님, 저, 세탁기 좀, 좀 써도 되겠습니까?
어? 세탁기?
예.
야, 왜? 야, 그 대철이한테 해달라 그러지. 아, 정대철 병장 전역했구나. 아, 그러면 형제니까 정대철 병장 대신 네가 빨면 되겠네? 어, 빠는 김에 그동안 너 한 번도 세탁 안 해봤지? 그러면 좀 그동안 밀린 거 좀 네가 다 해. 야, 이것도 하고, 어?
아, 예.
야, 씨. 이것도 네가 빨고, 어?
아, 예.
이것도 네가 빨고, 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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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알겠습니다.
이것도 네가 빨고, 야, 구두 이거 네가 닦고, 어? 이거 네가 다 닦아, 이 새끼야. 다 닦으라고, 이 새끼야.
알겠습니다. 예.
야, 정대호.
이병 정대호.
똑바로 안 해, 이 새끼야?
예, 알겠습니다.
팔 펴, 이 새끼야. 어디서 요령이야.
예, 알겠습니다.
이제 정대철 병장 없어. 똑바로 하라고, 이 새끼야.
알겠습니다.
야, 이제 세 시간밖에 안 됐어. 앞으로 세 시간 더 해야지. 어? 똑바로 팔 펴, 이 새끼야.
예, 알겠습니다.
야, 너 오늘 근무 없지?
예, 그렇습니다.
뭐가 그렇습니다, 야, 이 새끼야. 너 오늘 말뚝이야. 한 열 시간 근무 쓰면 될 거니까 준비해.
아이, 아이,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?
알았어? 야, 이 새끼야. 너 그동안 정대철 병장 있을 때 근무 한 번도 안 섰지? 어?
예.
그거 중대장님한테 말씀드릴까? 이등병 새끼가 어디 근무를 빠져? 너 영창 한번 가볼래?
아닙니다.
새끼가 말이야. 오늘 말뚝 근무니까 준비해라. 어?
예.
그동안 너 근무 안 쓴 거 앞으로 다 갚아, 이 새끼야. 알았어?
알겠습니다.
세, 세 시간 더 엎드려 있어, 이 새끼야. 에이, 이 새끼 진짜.
예, 아이씨. 앞으로 군생활 어떻게 하냐? 어? 아이씨. 아이씨. 내주라.